많이 먹고 안 움직이고 살쪄서 그런 거예요. 우리 애가요? 고양이만 건강하면 당신은 행복합니다. 국내 최초 최고의 고양이 전문병원 백산동물병원 대표수의사 김영준입니다.
요즘 고양이도 당뇨가 많던데 당뇨에 대해서 오늘은 얘기를 좀 해주세요.
당뇨. 당뇨입니다. 이게 이 단어가 조금 오해를 이제 일으킬 수 있는데, 이 단어만 생각하면 당뇨는 소변에서 당이 나오는 질환을 얘기하고요. 원래는 소변에서 당이 나오면 안 돼요. 근데 이제 엄밀하게 얘기하면 혈중의 당의 농도가 비정상적으로 지속적으로 높게 유지되는 질환을 얘기하고요. 뭐 일시적으로 높아질 수는 있죠. 근데 지속적으로 높으면 문제가 되고, 혈당이 이백이십에서 이백팔십 이상이 되면 재흡수를 충분히 못하고 소변으로 당이 나오는 걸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그냥 당뇨는 소변에서 당이 나오는 거고요. 소변에서 당이 왜, 왜 나오냐? 혈당이 높아서고요. 이게 일시적이지 않고 지속적으로 그렇게 되면 문제가 되는 거고, 그것을 당뇨병이라고 합니다.
혈액에 당이 높은 게 왜 문제가 돼요?
혈액의 당이 높으면 피가 달콤해져요.
좋은데?
당은 이제 몸에서 사용하는 대표적인 에너지원이죠. 뇌가 사용하는 대표적인 에너지원이고요. 이것도 과유불급이라고, 당이 너무 지속적으로 높으면 독성작용을 합니다. 쉽게 얘기하면 정상적인 세포를 공격하거나 죽일 수 있어요. 당독성이라고 하는데요. 사람에서 당뇨가 그 자체가 문제를 일으키는 게 아니라 당뇨 합병증이 결국에는 실제적인 문제를 일으킨다. 뭐 발가락이 썩을 수도 있고 망막의 문제를 일으키거나 신경의 문제를 일으키거나 콩팥의 문제를 일으킨다라고 되어 있죠. 정상적인 세포를 공격해서 괴사까지 일으킬 수 있는, 그래서 당뇨병이 위험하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당뇨는 종류가 크게 두 개예요. 일형 당뇨는 인슐린을 잘 못 만든다. 소아당뇨라고 주로 예전엔 불렸다. 강아지는 주로 일형 당뇨다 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되고, 어, 저희는 뭐 고양이 동물병원이니까 이형 당뇨가 있어요. 일형이 있으면 이형이 있겠죠. 이형 당뇨는 인슐린 저항성 당뇨라고 하고 고양이가 많이 걸려요. 뭐냐면 성인병성 당뇨예요. 운동을 안 하고 살이 찌고 몸 관리를 잘 못하면 올 수 있는 당뇨를 이야기합니다. 고양이가 이렇게 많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땐 고양이 질환이 개보다 사람하고 더 유사한가? 라는 생각도 합니다. 혹시 인슐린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인슐린은 췌장에서 분비되고 얘가 하는 일은 혈중에 있는 당을 세포로 집어넣는 거예요. 저장을 하는 거고요. 그냥 쉽게 얘기하면 혈중에 있는 당을 낮춰줍니다. 우리가 이걸 인슐린 저항성 당뇨라고 하는데, 저항성이 뭐냐면 개긴다는 좀 그렇고 <laughs> 원래 혈당이 높으면 인슐린이 나와서 혈당을 낮춰야 돼요.
目標はゴーラ絶対防衛線を突破。
근데 우리가 치킨도 많이 먹고 탄수화물도 많이 먹고 해서 몸이 지쳤어. 아니 아무리 혈당을 낮춰도 또 당을 높이는 음식을 먹어요. 운동도 안 하고. 그러면 몸이 지치는 거예요.
탄수화물은 날 즐겁게 만들어.
그래서 인슐린이 몸에서 정상적으로 분비가 돼도 당을 못 낮추는 그런 상황을 인슐린 저항성 당뇨라고 합니다. 결국은 행복하게 먹고 운동이나 이런 거를 충분히 하지 않아서 생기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고양이의 비만의 첫 번째 위험은 관절이 아니라 당뇨입니다.
그럼 고양이 당뇨의 원인은 결국 많이 먹은 거네요.
알면서, 알면서 단순히 많이 먹는 것만이라고 생각하기에는 좀 그렇고, 먹는 거에 비해서 소모가 덜해서 비만이 와서 당뇨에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많이 먹어도 많이 운동하고 칼로리 소모를 하면 안 걸려요.
막 패딩이랑 쫄티랑 이런 거 껴입고, 어, 땀복 껴입고 한 네 시간을 뛰어.
땀복 같은 거. 어.
그래서 사실 어렵긴 한데 그냥 쉽게 얘기해서 그거죠. 살쪄서 그런 거예요. 어, 살쪄서.
살쪄서.
한때 이런 이유 때문에 당뇨가 생기니까 외국에서는 고양이 당뇨에 가장 좋은 음식을 살아있는 쥐를 주라 그랬어요. 살아있는 쥐를 주면 우리의 냥님은 걔를 먹기 위해서 운동을 해야 돼요. 걔가 쉽게 나 먹어라 하고 있겠어요? 그래서 운동이 필요하고 수분이 많은 <laughs> 신선한 음식을 먹으면 너무 완벽하잖아요. 잘 먹고 운동 잘하니까. 그래서 한때는 그런 치료법이 추천되기도 했으나 현실적으로는 사실 어렵죠. 그러니까 집사님이 열심히 놀아주셔야 돼요. 열심히 운동을 시켜주셔야 되고, 이게 일종의 예방 또는 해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솔직히 얘기해서 내가 비만인 건 집사님 잘못이죠. 내가 비만인 것도 내 잘못은 맞는데 <laughs> 우리의 고양이님들의 음식을 주고 컨트롤하는 건 사실은 집사님이니까 책임은 집사님에게 있는 건 맞습니다. 먹는 거 운동하는 거 누가 컨트롤하는데? 물론 말 잘 안 듣지. 하지만 예쁘다고 해서 많이 준 것도 맞잖아요. 음, 그렇죠? 단순히 비만 문제뿐만은 아니지만 행동학적인 해소 문제도 있고, 그래서 추천하는 바는 고양이는 적어도 하루에 두 번, 한 번에 최소 십오 분 이상 격렬하게 놀아주라고 되어 있습니다. 놀아주세요. 아, 얼마나 좋아. 강아지는 데리고 나가야 돼요. 우리는 집안에서 해결할 수 있잖아요. 여기서 격렬하게의 기준은 보통 애가 십오 분 동안 놀고 나서 약간 호흡이 빨라지는 정도? 그 정도를 기준으로 삼으시면 됩니다. 우리 애는 안 놀아요. 오늘도 보호자분이 쾌티를 사면 우리 아이가 쓸까요? 제가 그랬습니다. 가구가 될 수도 있습니다. 살을 찌우긴 쉬운데 좀 살이 많이 찐 친구들은 잘 안 움직여요. 누워서 이러고 있어. 누워서.
아우, 아우, 숨, 숨을 못 쉬겠다. 아우, 아우, 아우.
그래서 처음부터 고도 비만이 안 되는 거를 하시는 게 중요하고요. 사실 운동도 운동이지만 사실은 먹는 거가 매우 중요하긴 합니다. 우리 아이가 참 통통하네요 라고 얘기하면 우리 애가요? 진짜로. 그래서 상처를 받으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떻게 안 좋아요? 이렇게 귀여운데. 우리의 고양이님들이 너무 귀여워서 계속 주다 보면 비만 고양이를 완성하실 수 있습니다. 고양이는 진짜 솔직히 크면 귀엽긴 해요. 안음직스럽고 되게 귀엽긴 한데 우리가 보기에 귀여운 게 얘한테 좋지 않을 수 있다는 걸 알고 계시고, 그래서 운동뿐만 아니라 먹는 거, 먹는 것도 매우 중요하다. 한 여섯 살 이상쯤이 되면 예전하고 똑같은 몸무게여도 당뇨병에 걸릴 확률이 높아질 수 있다는 걸 인지하시고, 소아 비만이 성인 비만의 가능성을 높입니다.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비만이 안 되게 좀 주의하시고, 그리고 항상 어려운 게 강아지와 사람은 필요에 따라서 단식을 며칠간 하는 경우도 있어요. 아시겠지만 고양이는 그러면 지방간이 오죠. 고양이는 살을 찌우긴 쉬워요. 빼기는 매우 어렵습니다. 빨리 빼면 이 친구들이 지방간에 걸려서 황달이 와서 살이 쪽 빠져가지고 병원에 입원해요. 가이드라인이 고양이는 일주일에 일 퍼센트 빼는 게 목적이에요. 이 퍼센트 이상 빼면 지방간 위험이 있어요. 그러니까 고양이는 찌기는 쉽지만 빼기는 어렵다. 빨리 빼면 문제가 생긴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잘 안 찌게 하자. 아니면 천천히 빠지게 장기적으로 고생을 하자. 하지만 다면과정은 성공 가능성이 매우 낮죠. 그러니까 처음부터 조심하자. 찌기는 쉽지만 빼기는 어렵다. 왕크 왕귀라는 말이 있죠. 왕크면 왕 귀여워요. 그런 것 같아요. 그렇긴 한데 고양이는 작다고 안 귀여운 거 아니에요. 우리 아이들이 그렇게 왕크 아니어도 귀엽다는 거 다 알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거기에 집착하지 마시고 안 왕크여도 귀엽다라는 상황을 유지하시고, 그래야 아이들이 건강하니까. 고양이가 건강해야 집사님들이 행복하잖아요.